구독과 좋아요는 뉴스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김영우 이천시체육회 제삼 대 회장 취임식이 사월 이십팔일 발라드아모르 컨벤션홀에서 열렸습니다. 취임식에는 김경희 이천시장, 송석준 국회의원, 박명서 이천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시, 도의원과 이원성 경기도 체육회 회장, 이천시 사회단체장, 체육계 인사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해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김영우 회장은 취임사에서 체육인들과 소통하고 동호인들의 생활체육 활동을 적극 돕겠으며 종목별 전국대회와 경기도 체육대회도 적극 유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체육동호회와 수시로 함께 호흡도 하고 무엇이 필요한지, 불편함은 없는지 소통하고 동호인들의 원활한 생활체육 활동을 적극 도울 것입니다. 종목별 전국대회 및 경기도 체육대회를 적극 유치하여 지역경제 활성화 등 생활체육 저변 확대를 꾀하는 등 가맹단체의 위상을 높여드릴 것입니다.
김 회장은 김경희 시장으로부터 이천시 체육회기를 이양받았으며 이원성 회장은 체육회장 인준서를 수여했습니다. 김경희 시장은 축사를 통해 이천시의 체육발전은 물론 시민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체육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해 주길 당부했습니다.
앞으로도 신임 김영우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께서 지닌 전문성과 열정을 바탕으로 이천시 체육의 발전은 물론 시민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체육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한편 김 회장은 지난 삼월 이십칠일 보궐선거에서 당선되었으며 삼십여 년간 사십 대와 오십 대 축구회장, 이천시 축구협회장 등을 역임하고 이천 여주카네기 총동문회 회장, 이천시양토협의회 회장 등을 맡아 이천 지역과 체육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나이스 방송뉴스 김수정입니다.